신형 C클래스 가솔린이 다음 달 국내에 출시될 것으로 예고되었습니다. 최초 출시 라인업에 대한 인증은 이미 완료가 되었다고 하고요. 씨이백 포매틱 그리고 씨삼백 에이엠지 trim이 먼저 출시될 것이라고 합니다. 모두 가솔린 엔진이 탑재된 차량이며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도입되었습니다. 엔진 통합형 스타트 제너레이터, 약칭 아이에스지가 적용되는데요. 사십팔 볼트 온보드 전기 시스템을 통하여 boosting, gliding 등을 지원하고요. 아이에스지에 맞춰 새롭게 설계된 자동 구단 미션이 매칭됩니다. 이를 통해 씨이백 포매틱의 경우 리터당 십일 점 삼 킬로미터, 씨삼백 에이엠지 라인은 리터당 십일 점 팔 킬로미터의 복합 연비를 인증받았습니다. 또한 씨이백 포매틱은 최고 출력 이백사 마력, 최대 토크 삼십이 점 육 킬로그램 포스미터, 씨삼백 에이엠지 라인은 최고 출력 이백오십팔 마력, 최대 토크 사십 점 팔 킬로그램 포스미터의 성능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씨삼백 에이엠지 라인의 제로백은 오 점 구 초라고 합니다. 아울러 금년 시월경에는 벤츠 C클래스 풀체인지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추가될 것이라고 합니다. 가격은 대략 팔천만 원대라고 하고요. 에어 서스펜션을 기본으로 장착하여 좋은 승차감을 제공할 것 같습니다. 명칭은 씨삼백이라고 하는데요. 이 리터 사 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 이십오 점 사 킬로와트아워 배터리, 그리고 자동 구단 미션으로 powertrain을 구성한다고 합니다. 합산 최고 출력은 삼백십삼 마력이라고 하는데요. 좀 독특하게도 제로백 육 점 일 초라고 합니다. 초반 가속면에서는 출력이 좀 떨어지는 씨삼백 에이엠지에 비해 약간 느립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이백사십오 킬로미터라고 하고요. 순수 배터리로는 더블유엘티피 기준 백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다고 합니다. 기존 모델에 비해 두 배 정도 늘어난 수치인데요. 잘 활용하면 연료비 절약에 큰 도움을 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전기 모드에서는 최고 속도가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로 제한됩니다. 보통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들은 급속 충전 지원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신형 C클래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에는 십일 킬로와트급 완속 충전과 오십오 킬로와트급 고속 충전을 함께 지원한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삼십 분 만에 완충시킬 수 있다고 하니 충전에 대한 부담은 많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생제동 에너지 효율이 향상되었기 때문에 활용에 따라 좀 더 연비를 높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형 C클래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으로 탑재되고요. 후륜 조향 시스템도 적용된다고 합니다. 후륜이 이 점 오 도 정도 움직이며 이를 통해 회전 반경을 육십 센티미터 정도 줄였다고 하네요. 좀 더 유턴이 쉬워질 것 같습니다. 다만 차량 특성상 일반 모델에 비해 트렁크 용량이 좀 적습니다. 그래도 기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에 비해서는 십오 리터 향상된 삼백십오 리터의 용량이 제공됩니다. 또한 바닥을 평평하게 설계하였기 때문에 사용성이라는 측면에서는 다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들보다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이비 S클래스라는 별칭이 잘 어울리는 우아한 실내 디자인을 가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세로 타입 에이브이엠 모니터의 활용성에 대한 기대가 크고요. 씨삼백이에 들어갈 배터리 관리 시스템으로 구성된 하이브리드 전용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역시 기대가 됩니다. 저도 벤츠 C클래스 풀체인지가 출시되면 꼭 시승을 해보고 소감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 감사합니다.